저희 장인어른 무척 무서운 분이에요. 몇 년 전 처가댁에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TV 스펀지에서 방구에 불이 붙는가라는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. 놀랍게도 방구에는 불이 붙었습니다. 정말 웃겼지만 장인어른께서 밥 먹을 때 시끄러운 걸 싫어하셔서 억지로 웃음을 참았어요. 그런데 아들 재훈이가 흥분했어요. 우와! 완전 신기해! 방구에 불이 붙어! 엉덩이에서 불 나가! 와! 재훈아, 조용해. 밥 먹자. 조용해. 장인어른 눈치가 보여서 조용히 시켰지만 아들은 한둘 더 떠서 아빠 한번 해봐! 한번 해봐! 진짜 방구에 불이 붙는지 한번 해봐 봐봐! 재훈아, 너 혼난다! 저는 장인어른 눈치가 보여서 안절부절 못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장인어른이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소리쳤어요. 재훈이 너 안방으로 따라와 임마! 장인어른은 재훈이를 데려가서 문을 잠갔어요. 설마 했습니다. 설마 했습니다. 근데 안방에서 아 뜨거워! 저는 장인어른을 그날 다시 봤습니다.